스마트폰 활용 2교시 환경 설정하기입니다. 스마트폰은 나 혼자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나만의 환경에 맞게 설정 사항을 변경해 두고 사용하실 수 있으신데요. 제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스마트폰 글자가 너무 작거나 화면을 좀 보려고 하면 조명이 꺼지는 문제로 불편을 겪으셨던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을 나만의 환경에 맞게 설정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환경 설정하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 환경 설정 사항 중 디스플레이 설정에 대해서 배워보실 텐데요. 이 디스플레이에서는 스마트폰의 글자 크기를 변경한다거나 또는 조명 시간을 조절해 주실 수 있으신데요. 자, 지금부터 저를 따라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하단에서 상단으로 드래그 해주시면 Apps로 이동을 하실 거고요. 저희는 Apps에서 환경 설정 아이콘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의 환경 설정 아이콘이 찾아지시면 이 설정 아이콘을 터치하셔서 설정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에 들어와 보시면 다양한 메뉴들이 있으신데요. 저희는 이 메뉴 중에서 디스플레이라는 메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스플레이라는 메뉴를 찾으셨으면 손으로 살짝 터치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디스플레이 설정 메뉴들이 나타나시는데요. 저희는 여기에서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을 변경을 해보실 거고 글자 크기를 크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리시다 보시면 글자 크기와 스타일이라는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자, 이 메뉴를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서 살펴보시면 글자 크기 하면서 작은 A가 있고 큰 A가 있어서 저희는 이 파란색 동그란 단추를 큰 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상단에 이 글자가 이 크기로 표시됩니다 라는 글자가 점점 이렇게 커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내 시력에 따라서 나는 이 정도가 보기 좋다 하시는 만큼 이렇게 글자 크기를 변경해 줄 수가 있으신데, 이때 주의사항은 나는 무조건 제일 커야 돼 하시면서 이렇게 제일 크게 설정을 하실 경우에 글자가 이렇게 잘려가지고 안 보이게 되는 그런 일이 있으실 수 있어서 약간 어느 정도 보일 만큼만 살짝 글자 크기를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글자 크기 조절이 다 끝났다 하시면 취소 버튼을 한번 살짝 눌러서 빠져나가 보시면 아까와는 제 메뉴 글자가 이제 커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때 저희는 디스플레이 설정 하나를 더 하고 빠져나가 주실 텐데요. 자, 바로 화면 자동 꺼짐 시간입니다. 뭐 좀 보다 보면 자꾸 꺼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아버님, 어머님들이 많으신데요. 특히 스마트폰을 처음 구입하셨을 때는 자동 꺼짐 시간이 30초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 30초만 스마트폰을 건드리지 않고 가만히 계시면 화면이 자동으로 이렇게 꺼져버리기 때문에 내가 뭐 좀 보려고 하면 화면이 꺼진다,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자동 꺼짐 시간이 현재 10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강의를 위해서 저는 이렇게 10분으로 해둔 경우인데 너무 길 경우에는 배터리 소모량이 커지기 때문에 저희는 적당한 꺼짐 시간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시간은 대체적으로 2분 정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2분 정도면 저희가 스마트폰을 한 번쯤은 이렇게 터치를 하셔서 이렇게 원활하게 그렇게 스마트폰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자, 자동 꺼짐 시간이라는 메뉴를 터치하시고, 자, 다양한 시간이 여기 나와 있으신데요. 이 중에 2분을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따로 설정 이런 버튼을 눌러주시지 않고 취소 버튼을 한번 눌러서 빠져나가 주시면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이 2분으로 변경되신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렇게 저희는 디스플레이 설정에 들어오셔서 글자 크기를 조절하시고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을 조절해 보셨습니다. 자, 설정이 끝났다 하시면 취소 버튼을 이용해서 완전히 밖으로 빠져나가 주시면 되겠죠.
다음은 스마트폰 환경 설정 사항 중 스마트폰 배경화면 및 벨소리 변경하기입니다. 먼저 스마트폰 배경화면을 변경해 보실 텐데요. 저희는 주로 그 변경할 배경화면이 갤러리에 들어있기 때문에 갤러리를 이용해서 배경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서 상단으로 드래그 하셔서 Apps로 이동을 하시고 환경 설정 아이콘을 찾아주세요. 설정 아이콘을 터치해서 들어가 보시면 다양한 환경 설정 메뉴 중 배경화면이라는 메뉴가 있으실 텐데요. 자, 저희는 이 배경화면이라는 메뉴를 터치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갤러리 사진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이 중에 갤러리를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의 그 갤러리가 나타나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사진을 하나 골라서 사진을 터치해서 선택하고, 자, 오른쪽 상단에 완료 버튼을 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 그 배경화면을 홈화면으로 설정할 것이냐, 잠금화면으로 설정할 것이냐, 아니면 잠금화면과 홈화면으로 설정할 것이냐 등을 골라주셔야 하는데요. 여기서 말 그대로 홈화면을 터치해 주시면 내 스마트폰의 홈 화면이 변경이 되시는 거고요. 잠금 화면을 터치하시면 저희 외에 스마트폰 전원 버튼을 눌렀을 때 드래그해서 밀어주시는 그 잠금 화면의 배경을 바꾸실 수 있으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메뉴는 같은 이미지로 홈화면과 잠금 화면을 똑같이 설정하실 때 사용을 하시는 거라서 저희는 단순히 홈화면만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서 홈화면을 터치하고, 자, 이렇게 홈화면에 내가 선택한 그림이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데요. 이때 손으로 이렇게 확대 모션을 해주시거나 축소 모션을 해주셔서 적당하게 배경이 미리 보여지는 걸 확인하시고 하단에서 홈 화면의 설정이라는 버튼을 터치하셔서 배경 화면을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홈 화면에 적용했어요 라고 나타나고 저희는 취소 버튼을 이용해서 환경 설정을 닫아주시면 자, 제 스마트폰 화면이 변경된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바로 이어서 스마트폰 벨소리를 한번 변경해 보실 텐데요. 아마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은 가요나 또 내가 좋아하는 음악 등을 벨소리로 설정을 해주고 싶어 하실 텐데, 그건 추후에 저희 음악 다운로드를 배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스마트폰 시스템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벨소리 등으로 벨소리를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하단에서 상단으로 드래그 하시고 환경 설정을 터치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양한 설정 목록 중 소리 및 진동이라는 메뉴를 찾아주셔야 하는데요. 저는 소리 및 진동 메뉴를 터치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리 모드를 이곳에서도 바꿔주실 수가 있으신데요. 소리냐, 진동이냐, 무음이냐 이렇게 그 설정 사항을 바꿔주실 수 있고, 중간쯤에 보시면 벨소리라고 되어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이 벨소리를 터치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로 되어 있는 목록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시는데요. 이렇게 상하로 드래그 하시면서 그 벨소리의 목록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벨소리를 들어보시고 설정을 해주셔도 되는데요. 손으로 한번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벨소리를 설정하셨다면 그 취소 버튼을 살짝 눌러주셔서 빠져나가 주시면, 자, 저는 지금 무음으로 설정을 한 게 벨소리가 계속 반복이 돼서 제가 무음으로 설정을 해뒀는데요. 자, 저도 한 개를 선택을 해서 취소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 벨소리가 제가 선택한 벨소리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전화벨이 울릴 때 방금 설정한 시스템 벨소리가 울리게 되겠죠. 자, 소리까지 이렇게 환경 설정을 마치셨다면 취소 버튼을 이용해서 완전히 밖으로 빠져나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이렇게 그 스마트폰을 나만의 환경에 맞게 바꿔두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환경 설정에 대해서 배워보셨는데요. 자, 학습 정리해드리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희 스마트폰 기계를 인터넷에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인터넷을 통해서 나에게 필요한 그 앱을 다운로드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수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정리입니다. 스마트폰을 처음 구매하고 나시면 제일 먼저 해주셔야 하는 게 환경 설정이신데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은 아무래도 글자 크기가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으시기 때문에 스마트폰 글자 크기를 조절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스마트폰은 초기에 화면 조명 꺼짐 시간이 30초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좀 보다 보면 자꾸 화면이 꺼져버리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할 거고, 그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조명 꺼짐 시간을 변경해 줄 수 있으셔야 합니다. 자, 다음은 스마트폰 배경화면을 우리 가족 사진이라던가 또는 손자, 손녀 사진 등으로 그렇게 언제든지 변경을 하실 수 있으셔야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마트폰의 벨소리를 변경할 수 있으셔야 하는데요. 일단은 제가 스마트폰 시스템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벨소리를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지만 이후 시간에서는 음악을 다운로드하고 다운로드한 음악을 벨소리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네 가지 사항을 확실하게 익히셨다면 오늘 수업을 잘 들어주신 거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